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제 몇 주 전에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전하려고 이제 준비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정국이 매우 혼란스럽고 대통령이 이제 비상계엄 때문에 그에 관련된 이런 메시지를 좀 전해야겠기에 그때 전하지 못했던 말씀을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해서 2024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에게 2025년이 조금 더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런 메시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다는 점을 먼저 좀 서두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저 강 건너편 아름다운 낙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저와 여러분은 저 건너편 강 언덕에 아름다운 낙원 있네라는 귀한 찬송을 이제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 가사에서 아름다운 낙원은 우리가 바라는 천국이라는 것을 잘 알지만 왜 저 강 건너편 언덕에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 것일까요? 단순히 찬송 시적인 그와 같은 표현일까요? 이런 흥미로운 의문이 이제 들어서 그에 대한 간단한 이제 답도 드리고 오늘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 천국에 대해서 저와 함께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성경에는 우리가 부르는 그 천국에 대해 그렇게 많은 말씀이 실제로는 성경에 언급되어 나오지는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 이제 가서야 조금 더 상세하게 기술을 하고 있을 뿐이지 성경 전반에 걸쳐 천국에 대해서는 아주 간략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흔히 부르는 이 천국이라는 용어도 우리가 보는 이 킹제임스 흠정역에는 전혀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천국은 통상적으로 하늘나라를 이제 뜻합니다. 그러나 역시 이 하늘나라라고 하는 이런 용어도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많이 쓰는 이와 같은 천국이나 하늘나라가 우리가 보는 성경이 없다면 도대체 성경에는 뭐라고 천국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일까요? 네, 성경에는 내 아버지 집 또는 낙원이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친히 지칭하신 표현들이 있고, 또한 바울의 경우는 셋째 하늘, 하늘의 처소, 하늘의 본향, 하늘 왕국 등으로 이렇게 이제 부른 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을 부르는 성경 용어들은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먼저 예수님께서 지칭하신 표현들부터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자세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내 아버지 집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말씀을 가보시게 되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말해 주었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로 보게 되면은 In my father's house are many mansions라고 라는 이런 영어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천국, 즉 하늘나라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의 집인 것입니다. 근데 그곳에 거할 곳, 즉 many mansions가 있다라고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분명하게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래 사전적으로 이 맨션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에서는 민간 아파트 건설업자가 공동주택에 대하여 호화스러움을 연상시키기 위한 호칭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지만, 원래 영어권에 가보게 되면은 이런 미국 사람이나 영국 사람 같은 경우는 이 맨션 그러게 되면 본래 무엇을 뜻하는 줄 아십니까? 영어로 맨션은 대저택을 이제 뜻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미국 여행 시에 세계 3대 부호 중 한 명인 반더빌트의 대저택을 제가 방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곳을 꼭 가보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는 과연 성경에서 우리 주님께서 언급한 맨션이 어떤 곳인지 정말로 궁금해서였습니다. 정말로 억만장자 반더빌트의 대저택의 규모에 입이 벌어질 만큼 어마어마했습니다. 물론 성경에서 말하는 맨션이 이와 똑같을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온 우주 만물을 소유하고 계신 그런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버지 집에 맨션들이 많다고 하셨으니 반더빌트의 맨션보다 훨씬 더 멋지고 훌륭하지 않을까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되시는지요? 우리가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억만장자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흥미롭게도 또 다른 현대 영어 역본인 NIV 성경을 가보게 되면은 거기는 My father's house has many rooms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Rooms. 저의 믿음은, 아니 우리 교회의 믿음은 우리 아버지 집에 많은 방들이 있어서 구원받아 방 한 칸 배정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맨션, 즉 대저택을 예비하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혹 어떤 성도분들은 구원을 받아 천국의 대문 문고리라도 붙들 수 있다면 감사하다고 이렇게 겸손하게 말하는 그런 분이 혹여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째째한 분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요 성도인 우리를 위해 맨션, 대저택을 예비하시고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저 한 일이라고는 주 예수님을 믿은 것뿐인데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그 믿음만 보시고 아버지 집에 많은 대저택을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구원받은 것은 그저 지옥에 가지 않는 것 정도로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틀린 이야기는 아니지만 지옥에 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감히 우리의 머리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영광스러운 맨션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이 현 시대의 고난은 앞으로 우리 안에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될 수 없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힘든 현 세상을 살면서도 작은 집에 살다가 언젠가 열심히 살다 보면 저 높은 큰 집에 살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땅에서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고난 가운데 있는 그분의 자녀들을 위해 족히 비교될 수 없는 영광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습니까? 두 번째는 낙원입니다. 영어로는 패러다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성경에는 총 3회 정도 낙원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인 누가복음 23장 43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고린도후서 12장 4절에는 그가 낙원으로 채에 올라가 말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는데 사람이 그것들을 말하는 것은 법에 어긋나니라. 계시록 2장 7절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렇게 성경에서 낙원에 대해 언급한 구절은 총 3구절뿐입니다. 그것도 예수님은 딱 한 번 언급하셨습니다. 그렇게 단 한 번 낙원에 대해 언급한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유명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갈보리 십자가에서 함께 매달린 범죄자 중 한 명이 평생을 불신자로 살아왔으나 그날 옆에 매달린 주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주께서 주의 왕국으로 들어오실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라고, 즉 예수님에 대해서 주라고 고백해서 그 순간 구원받아 낙원에 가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악한 자가 죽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는 분이시므로 예수님 옆에 매달려 그분을 주라고 고백함으로써 함께 매달린 범죄자에게도 회개의 기도를 기회를 주셔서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주요 구원자로 믿고 받아들인 죄인에게는 주님은 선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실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낙원에 대해서 이미 언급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낙원이라고 이제 표현하고 계시지는 않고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자, 누가복음 16장 22절 말씀을 가보게 되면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 의해 아브라함의 품으로 옮겨지고 그 부자도 죽어 묻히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실명을 들어서 그 실제 이름을 들어서 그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천사들에 의해 안내를 받아 구약 성도들이 갔었던 아브라함의 품인 땅속 낙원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면에 이 땅에서 호화롭게 살았던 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의 재물만을 믿었기 때문에 죽어서 지옥에 갔다고 하셨습니다. 자, 여기 22절 말씀에서 그 부자가 죽어 묻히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이어진 23절 말씀을 보십시오. 23절, 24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지옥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소리 지르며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내게 긍휼을 베푸시고 나사로를 보내사 그가 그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도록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 하매. 그 부자는 죽어서 숨을 거두자마자 자신의 죽은 혼이 어디에 와 있는지 금세 깨달았습니다. 바로 지옥에서 고통 중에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남부러울 것 없이 호화롭게 살았지만 그의 혼은 구원받지 못했고 그의 지옥의 불꽃 가운데 고통당하게 되었다고 예수님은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부자가 실제로 겪은 지옥을 생생하게 묘사하심으로써 장차 구원받을 자가 갈 곳과 구원받지 못할 자가 갈 곳을 생생하게 대조해서 묘사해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죽었을 때 어디로 가게 될 거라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낙원입니까? 아니면 지옥입니까?
여기 계신 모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늘나라, 즉 낙원에서 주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6장에서 언급하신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낙원에 간 거지의 이름은 나사로라고 불렀지만 지옥에 간 부자의 이름은 전혀 언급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두 말씀만 보겠는데요. 먼저 요한계시록 13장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땅에 거하는 모든 자들 곧 세상의 창건 때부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이 그에게 경배하리라. 계시록 20장 15절 말씀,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은 자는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이 말씀들에서 어느 정도 힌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는 나사로처럼 낙원에 있게 되고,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 즉 구원받지 않은 자는 불호수로 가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한마디로 이 땅에서 아무리 사악한 범죄를 저지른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의 기회를 끝까지 주시지만 결국 그 기회를 거절하여 지옥에 떨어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더는 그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유다서 12절과 13절 말씀을 가보시게 되면 거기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너희와 함께 잔치를 할 때에 두려움도 없이 먹으니 그들은 너희의 사랑의 잔치의 얼룩이니라. 그들은 바람에 밀려다니는 물없는 구름이요 열매가 시들고 열매가 없으며 두 번 죽어 뿌리채 뽑힌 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어내는 바다의 성난 물결이며 떠돌아다니는 별들이니 그들을 위해 캄캄한 어둠이 영원토록 예비되어 있느니라. 유다서에는 불호수에 던져진 것이 마치 두 번 죽어 뿌리채 뽑힌 나무와 같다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뿌리채 뽑힌 나무는 어떤 상태일까요? 우리 교회 옆 화단을 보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잡초가 무성해집니다. 그래서 낫을 가지고 잡초를 잘라버리곤 합니다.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면 자른 데서 잡초가 또 생겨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뿌리채 뽑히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구원받지 못한 죄인은 한 번 죽고 또다시 죽습니다. 이를 성경에서는 둘째 사망이라고 부르고 유다서에서 나온 것처럼 두 번 죽어 뿌리채 뽑힌 나무 같은 상태로 말씀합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을 위해 캄캄한 어둠이 영원토록 예비되어 있느니라 라고 그 불호수의 끔찍함을 생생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두 번 죽어 뿌리채 뽑힌 나무는 흔적도 없습니다. 아예 그곳에 있지 않았던 것처럼 모두 잊혀진 존재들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구원받아 하늘의 낙원에 가게 된다면 여러분의 이름은 영원토록 주님 앞에 기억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구원받지 못한 분이라면 여러분의 이름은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부자처럼 언젠가는 그의 이름이 영원토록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 죽어 뿌리채 뽑힌 나무처럼 캄캄한 어둠이 영원토록 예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진짜로 구원을 받으셨다면 여러분의 혼은 금방 그곳이 낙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그곳의 위치는 셋째 하늘일 것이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절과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알았는데 그 사람은 14년 전에 셋째 하늘로 채어 올라갔느니라. 몸 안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고 몸 밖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4절 그가 낙원으로 채어 올라가 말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는데 사람이 그것들을 말하는 것은 법에 어긋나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에 낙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낙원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셋째 하늘로 옮겨졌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이 낙원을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 집이라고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아버지 집 그러면 무엇이 떠오르는지요? 고향이 아닌가요? 그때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입니다. 이제는 그들이 더 좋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의 본향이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분께서 그들을 위해 한 도시를 예비하셨기 때문이라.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 천국의 낙원을 더 좋은 본향, 곧 하늘의 본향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의 본향은 이제 어디입니까? 네, 천국이 아닙니까? 그것은 바로 하늘의 본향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이 땅은 임시거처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도들의 삶을 나그네에 비유하십니다.
그러나 나그네도 고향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고향, 하늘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네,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신 셋째 하늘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하늘나라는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낙원이 언급된 세 번째 구절을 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2장 7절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만이 하나님의 낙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나는 것을 주어 먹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기는 자는 누구입니까? 요한일서 5장 4절과 5절 말씀을 찾아가 보시면 거기에 정답이 나옵니다. 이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태어난 것은 세상을 이기기 때문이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방금 전에 읽었던 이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어떤 자라고요? 이기는 자다. 이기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계십니까? 아멘이라고 답하셨다면 바로 여러분이 성경에 말씀하시는 이기는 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신천지의 교주를 믿어야 이기는 자라고 괴상한 이단적 가르침을 믿고 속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은 모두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 구원받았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진짜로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을 주어 먹게 하리라는 영광스러운 약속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성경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하는 천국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신약 성경 대부분을 기록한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천국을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하늘 왕국입니다. 영어로는 Heavenly Kingdom입니다.
자, 앞서 사도 바울은 하늘나라를 셋째 하늘이라고 또한 낙원이라고 고린도후서 12장 2절과 4절에서 말씀한 것을 이미 다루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18절에서 그것을 하늘 왕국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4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구출하시고 자신의 하늘 왕국에 이르기까지 나를 보존하시리니 그분께 영광이 영원부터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셋째 하늘이요 낙원인 그곳은 하늘 왕국, heavenly kingdom입니다. 왜 그곳이 왕국일까요? 네, 우리 주님께서 왕들의 왕이시기 때문이요, 왕국이요, 셋째 하늘에 있기에 하늘 왕국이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살고 있지만 지금 우리 구원받은 성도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는지 아시는지요? 흠정역에서는 이를 우리의 생활 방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our conversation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생활 방식을 conversation이라고 부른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conversation이 오늘날 어떻게 쓰입니까? 의사소통, 대화 아닙니까? 즉, 우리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우리의 의사소통, 우리의 그 대화가 정말 하늘나라의 시민다운 이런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을 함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활 방식은 하늘에 있으며 또한 거기로부터 오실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의 생활 방식, 즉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미국에 가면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미국 시민권을 획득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시민권을 얻기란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미국 시민권을 얻으려 합니까? 미국 시민으로서 얻게 될 혜택이 크기 때문이 아닌가요? 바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활 방식, 즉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데 우리는 이미 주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을 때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났기에 하늘나라 시민권이 자동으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신지요? 미국의 경우도 미국 땅에서 태어난 아이는 미국 시민권이 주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났기에 비록 몸은 이 땅에 있지만 영적으로는 하늘나라 시민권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법적으로는 여러분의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저와 여러분은 그 생명책에 기록된 것처럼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에 하늘의 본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는지요? 예, 마지막 네 번째, 저 강 건너편 아름다운 낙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찬송 가사처럼 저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낙원이 왜 저 강 건너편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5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왕좌 앞에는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왕좌 한가운데 왕좌 둘레에는 앞뒤에 눈이 가득한 네 짐승이 있더라. 저 하늘나라에 가면 하늘왕국의 그 왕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펼쳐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바다는 둘째 하늘인 우주와 셋째 하늘 사이에 존재하는 궁창 위의 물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7절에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사 궁창 위의 물들에서 궁창 아래의 물들을 나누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궁창 아래의 물들은 이 땅에 존재하는 바다를 가리키고 궁창 위의 물들은 하늘 왕국이요 셋째 하늘 앞에 펼쳐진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로 말씀합니다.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둘째 하늘과 셋째 하늘 사이에 있는 바다를 가리킵니다. 지금은 그 어떤 뛰어난 과학기술로 망원경을 만들어 셋째 하늘의 그 천국을 바라보고 싶어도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저는 바로 궁창 위의 물들, 즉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가리고 있기 때문일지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즉 물들 건너편에 있는 그 아름다운 낙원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성령님의 영감을 받은 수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오늘과 같은 찬송시를 지었을 때 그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즉 물들이요 깊음을 강에 빗대어 표현하도록 해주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마제스티 찬송가 570장에 요르단강 저편 언덕에라는 찬송가가 있는데 거기 1절에 이런 가사가 쓰여져 있습니다. 귀로만 들으십시오. 요르단강 저편 언덕 위 내 갈망하는 곳 저 아름답고 행복한 가나안 땅 내 본향 주님이 약속하신 그곳 장차 나 들어갈 그곳 나와 함께 갈 자 누구랴 나는 천국에 간다네. 여러분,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요? 우리는 언젠가 주님이 약속하신 그곳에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요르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역시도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를 건너 저 셋째 하늘의 아름답고 행복한 낙원, 즉 하늘의 본향에 들어가리라 믿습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성경이 말씀하신 천국과 하늘나라에 대해서 몇 군데만 살펴보았습니다. 참으로 여기 모이신 모든 우리 성도분들이 주 예수님 믿고 하늘나라의 낙원에 모두 다 들어가게 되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자, 끝으로 로마서 8장 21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창조물 그 자체도 썩음의 속박에서 구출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해방의 자유에 이를 것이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광스러운 완전한 해방의 자유를 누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망하는 저 하늘나라의 천국, 저 낙원에 가게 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성은 진정한 해방의 자유에 이르게 될 것임을 굳게 믿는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